저기 앉았던 것 같은데?
짜증나. 여기 미끄러진 거 봐.
<laughs> 보행의 흔적. 미루.
뿌용이가 내 팔 뱄어. 응? 뿌탱이. 아, 너 때문에 갔잖아.
뿌용, 이제 아빠 좋아? 지지도 아빠 좋아? 우리 샤브샤브 동호회 아니야?
응.
아주 한결같아.
고기 와구고기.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
와구고기?
노조위원장.
야, 터졌다.
뭔 위원장? 그래, 노조.
치즈떡 터진다. 에이!
내가? 저기 빨간 조끼 입은 사람. 아니야, 나. 이렇게 빨간색 이 노조 위원장.
이번엔 숙주를 사왔네. 성렬이가 좋아하는.
요새 노조 없으니까 못 먹어.
맨날 까먹다, 그치? 고기 엄청 고소해요.
우리 사람 민망하게 하지 말자.
응.
당신에게 고통을 선사하기 위해서. 하나, 이 냄새.
마이 러블리파.
둘, 설마. 아이고. 셋. 시켜주는 일은 없을 거야. 세 박스 좀 세목이다.
각종 포털 SNS에 티켓택배 관련 동영상하고 글들을 모두 블락시켜.
들었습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만.
야!
예뻐, 예뻐. 어.
너 왜 여기 누웠어? 지지? 시루 왜 이 시간에 이렇게 엄마를 엄청 찾을까? 시루? 시루. 김치볶음밥, 성렬이표 김치볶음밥이랑 내 사랑 김입니다. 김치가 깍두기를 넣은 김치볶음밥이 되게 맛있던데 나는 집에서 막 이렇게 해먹은 적이 없었는데 성렬이가 해준 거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해달라고 그랬어요. 이야, 좀 덜 익었다 성렬아.
비벼 먹는
비볐겠습니다. 개 좀 맛있겠다. 여긴 좀 비벼서 먹고 옆엔 좀 안 비빈 맛으로 먹어야지.
깍두기 오독오독 씹힌 게 되게 맛있어. 떡도 잘라놨어?
응.
깍두기 볶음밥과 계란의 조합이 맛있구만.
아, 이게 좀 뭐라나 좀 진해졌다. 근데 많다. 먹구시다. 딱 좋다. 이거 딱 좋아.
첫 맛에서 첫 맛에 맛있다는 말 안 나오는데.
씹히는 것도 좀 더 하고.
<laughs>
저 손에 점이 생겼어요. 너무 이상해요. 만지면 살짝 볼록한 것도 같은데 다쳤다기엔 너무 점이에요. 의사 선생님, 이거 뭘까요? 너무 이상해요. 성열이는 비빔면 요리사. 내가 오늘 하루 종일 김밥 먹고 싶었는데 얘로 풀었다. 요새 왜 이렇게 김밥이 먹고 싶지? 바로 짠짠짠 짠짠짠. 불닭은 처음 나왔길래 사봤습니다. 매운 거 좋아. 예전에 장아찌 줄 때 되게 좋아하는데 요새 안 주길래 그냥 단품으로 나온 거 4,000원짜리 샀어요. 소스 1인 1개지? 마리 소스 1인 1개지?
어, 매워.
이거? 이거 매운 거야.
요즘 진짜 소문이 보는 맛을 산다, 내가.
성열이 최애. 불닭 소스 끼얹었다.
너무.
<laughs> 내가 매운 거 위주로 먹을게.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엄청 손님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많이 와갖고 재료가 모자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소스 이거랑 되게 비슷한데? 흥렬아, 이거 먹어봐. 이거 마리소스랑 되게 비슷해.
꿀 넣어 먹으면 비슷하겠지.
이거. 그치?
아니?
아니야? 맛있겠다. 오늘 갑자기 열이랑 같이 좋아하는 등촌 칼국수가 먹고 싶어서 성열한테 미나리 사오자 해서 해먹었습니다. 야호! 미나리. 원래 버섯 있어야 되는데 성열이가 버섯 안 먹어서 안 넣었어.
아.
괜찮아?
그 맛 나. 그치? 먹어보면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성렬이? 미나리 너무 맛있다. 미나리 하나 더 넣을 걸 그랬나? 맛있지?
와, 칼국수?
원 칼국수.
원?
오케이. <laughs> 진짜 그 맛 나.
많이 먹어.
음. 음. 먹어?
아직. 너 먹을 거 있으면 먹어. 나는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김치랑 먹어.
후추를 넣으니까 확실히 좋다. 육포 탐방. 뭐부터 먹을까? 얘부터 먹어야지. 나 청정원이 더 궁금하니까 청정원부터 먹어야지. 아, 나갔다 왔더니 덥네. 얘는 왜 굳이 이종 포장을 한 거지? 헉! 이게 다야. 성렬아! 양 너무 심해. 애들이 엄청 좋아하는 냄새가 나. 맛있다. 달짝짭짤한, 너무 짜지만 않은 고기의 간이 맛있네요. 역시 청정원인가? 안 짜. 많이 질기지도 않아. 와, 너 진짜 육포 냄새 되게 좋아하는구나. 한국인이 좋아할 맛. 다소 달다고 느낄 수도 있음. 치즈가 강하게 다가오지 않음. 맛있음. 와, 근데 양 너무 적긴 하다. 치즈가 훨씬 맛있는데? 이거 질기고 고추장 맛이 크게 안 느껴지네요. 질기다기보단 좀 건조하다. 결이 너무 많이 느껴져요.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 오랜만에 바닐라 더블샷 먹습니다. 얼음컵에 담아달라고 했습니다.
어때? 젤리가 무슨 연어알 같이 생겼던데? 맛이 없어?
딸기 약 비슷.
보여줘봐, 빨개 모양. 연어알 맛이 없대요. 와, 청렬이가 남겼어?
먹어봐.
응? 젤리가 끈적한 젤리야.
이에 껴.
야, 이거 그 맛이다. 텐텐!
텐?
텐텐!
텐텐이 더 맛있어.
농알프. 나 이거 싫어.
젤리를 왜 만들었지?
영 아니지.
보세요.
아, 감독님 촬영 시작했습니까? 아, 색깔은 이쁩니다. 아, 왜 갑자기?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얼굴 대빵 크게 나왔다.
색깔은 그 이쁜데 감독님 시킨 대로 먹어야죠.
너무 묽은 것 같아.
붉은 것 같아?
너무 묽게 됐나 싶어. 별로구나.
신맛이 좀 많이 나는데.
설탕이 좀 지난번에 내가 해준 것보다 설탕이 반밖에 안 들어갔어. 경민이 레시피 보니까 설탕하고 2대1인데 내가 지난번 모르고 그건 1대1로 해가지고 조금 그때 달았던 거야.
나는 뒷맛이 깔끔하고 좋아. 조금 신맛 나는 거 있잖아.
어.
나는 원래 김치도 신김치 좋아하듯이.
응.
그러니까 이것도 신맛 쓰니까 난 깔끔하고 좋아, 뒷맛이.
지난번에 먹었던 거랑 비교했을 때 맛이 어때? 아니, 맛이 있어, 맛이 없어, 일단 기본적으로.
그럼 맛은 있어요. 기본적으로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 뭐 정성이 중요한 거 아니야?
팔아도 되겠나? 아니지. 정성으로 파는 게 아니지.
정성과 아니 내 말은 첫 번째는 그 정성과 두 번째는 그렇게 깨끗하게 네가 또 실수가 했잖아.
맛으로 팔아야지.
그다음 마지막에 세 번째는 그 많은 정성과 그 뭐라 하나 그걸 갖다가
그거 갖다가 뭐.
식품의 안전이잖아. 그런 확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정도는 누구한테 내밀어도 된다고 생각해.
응. 진짜?
응.
반만 믿을게. 끝.
아니야, 그게 아니야.
<laughs>
이게 참 먹을 때보다는 있잖아. 이게 딱 먹고 난 뒤에 이런 게 있잖아. 혓바닥에 남는 게 달라. 혓바닥에 싹 향이 도는 게.
햇바닥에?
혓바닥. 야, 그러지 마. 구글에도 보면 내 말에도 다 알아듣더라.
To this fine morning. Might be a lot of football usual. Oh, yeah, that's a kids meeting at all. You drive around and bored me. Anyone I know.
밑에도 엄청 바삭하고 맛있었다.
웃긴다. 너가 저기 뜯으니까 갑자기 왔어.
이거 워머로 해야 돼.
우와. 아, 오, 음,
신기하지?
정체를 파악했어?
좋아. 어, 워머가 없는데. 워머가 생길 때까지.
꿀이야, 꿀.
어?
먹는 꿀이야.
아, 그치. 슈크림 허니라고 써져 있네. 뭐라고? 크림치즈와 함께 스프레드로.
꿀인데 되게 신기해. 진짜 스프레드로 발라먹으면 되게 맛있어.
음, 우와,
되게 바세린 맛 나는 꿀이야.
<laughs> 저 집주인 웃긴다.
궁금해.
이거 되게 꿀 안 같지?
어, 맛있다.
하하하하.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네요.
비스킷도 사다 줬어야지.
아이씨, 비스킷 갖다 줬어야 되는데. 집에 있었는데 까먹고 안 적었어. 이 워터크래커랑 먹으면 존맛이야. 빵보다 난 워터크래커라고 생각한다.
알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얘 봐, 웃겨.
야, 미안해.
야, 진짜 싫어. 야, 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야, 미안해.
어떻게 내 걸 부술 수가 있어.
미안해. 그만 봐. 그만 봐. 미안해.
울고 싶어. 내 거 부쉈어.
그래서 불렸어.
그만 봐.
곰 아저씨가 어떻게 다시 사준대.
내 건데.
아, 진짜 웃겨.
이제 표정 봤냐? 벌레 같아.
어, 이런 벌레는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런 벌레는 키우지.
와, 와, 할머니 눈알 빠져요.
아우씨. 봐봐. 이게 지금 약간 따로 할,
3번, 걔 3번.
아니, 이거 페리도트고, 잠깐 여기다가 내가 쓰고 있어야겠다. 이름을.
렌즈를 끼고 잠들어 버려서 잠깐 눈을 쉬고 있어요. 아유, 정신없어. 멍청방구들. 치즈 똥똥 방구방구입니다. 오늘은 그 통장 탈취범 레이어드에서 바닐라 라떼도 시켜봤습니다. 저는 커피를 아메리카노는 시키지 않아요. 캡슐을 내리면 되니까요. 근데 집에 우유가 잘 없어서 라떼 먹고 싶을 때는 그냥 시켜 먹는 편이에요. 때리고 와서 먹어주지 않으면 우유 한 통을 다 못 먹거든요. 그래서 요새 멸균우유를 사용하긴 하는데 아무튼 아직은 집에 시럽과 우유가 비치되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서 가게에서 바닐라 시럽 좀 훔쳐와야겠어. 이거 바닐라 라떼 맛있다. 근데 샷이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요?
우유, 커피, 달콤 중에 달콤이 제일 도드라지는 맛입니다. 바닐라 라떼는 역시 달콤이 딱 찔러주는 느낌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거는 내가 또 시킨 레이어드 케이크. 짜잔! 가질래? 케이크. 아, 케이크랑 뭐 시켰더라? 아, 케이크랑 스콘 시켰네. 너무 먹었다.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지. 두 개 다 먹고 싶어서 시켰거든요. 분명히 하나를 다 먹으면 서운할 거니까. 소영이가 사실 좀 안 좋았었는데 검사를 하고 난 뒤에 그 검사 결과가 안 좋아졌다기보다는 코 안 좋은 걸로 인해서 계속돼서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사실 너무 걱정도 되고 나도 좀 카페 때문에 정신없어서 못 봐줘 하면서 되게 현타 같거든요. 근데 어제부터 진짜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행히. 어제부터 컨디션이 확 올라왔어. 컨디션이 올라오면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짓들 많이 하거든요. 컨디션이 안 좋잖아요? 그럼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지도 않아요. 어디 있는지 모르게 그냥 짱 박혀 있어. 얼마나 걱정되는데. 난 식빵 제일 싫어. 식빵 하면은 제일 걱정돼. 얘는 좀 더 차갑게 있어야겠다. 저는 레이어드에 이 빅토리아 케이크를 차갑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사실 이 케이크를 먹는 포인트는 이 꼬다리거든요. 꼬다리가 없으면 안 먹어. 근데 꼬다리가 미지근하면은 되게 별로예요. 차가우면 진짜 맛있는데 미지근하면 아쉽다가 아니고 별로가 돼버리는 그런 갭이 있어서. 이것 봐, 뿌용이의 공격력이 느껴지나요? 뭔가 우유 바디가 되게 연한 바닐라 라떼라 신기하네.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salted 캐러멜을 진짜 제대로 잘 만든 느낌이랄까? 그리고 되게 큽니다. 딱 우리가 만드는 느낌이랑 되게 비슷한, 내가 되게 딱 좋아하는 질감과 맛의 salted 캐러멜이에요. 나는 그냥 엄청 꾸덕거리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근데 포크로 찝어먹기 딱딱함 되게 스콘이더라고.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빵들이 다 말랑말랑하게 도착을 했구나. 한창 겨울에 먹을 때는 애들이 다 딱딱하게 왔었거든요. 맛있어. 스콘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는 얼그레이는 별로였어요. 그러니까 메뉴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레드벨벳도 먹어봤는데 레드벨벳도 그냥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가 너무 심하게 맛있어서 나머지 애들보다 항상 똑같은 거 먹게 돼갖고 메뉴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나 요새 단계 땡겨 미치겠다. 살찌나 봐. 오늘 왠지 캐러멜 좀 양이 적은 것 같은데? 스콘이 커서 그렇게 느껴지나? 맴이 아프구만요.
왜?
전보야?
어. 싫어. 싫어는 딸기가 좋아요.
그지?
응.
Ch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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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Choi is a big family in Korea, no? Yes. Like Park, Lee, Choi, no? Kim, Park, Kim Park. Jason. Jason, what is the family name? Me, I'm Jason.
You wanna try like Korean traditional wine?
Yeah.
막걸리도 와인이라고 불러?
Yes, thank you.
숙성된 술이면 다 와인인가? 나 모르겠다.
So, yeah, thank you so much.
Okay, this is local brand
Yes.
with rice wine with corny fruits.
Yeah, yes.
어, 다리 폭력적이야.
특별히 음식이 아주 맛있었어요.
사랑해.
뉴스테이에 있었을 때 좋은 경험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호떡 맛. 진짜 호떡 맛이야.
나 이거 먹어.
장이 선물해준 와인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따주세요. 고무같이 되어 있어.
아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 까는 게 맞아?
그냥 위에 뽑으면 안 될까? 금이가 있으니까. 오, 왁스 같은 건가?
그런가 봐. 도장 찍는 거 같은.
먹진 않지만 따긴 잘하는. 오, 역시 성렬이. 고맙습니다. 아만다. 오, 뭐야, 색깔 봐. 로제야. 잘 마시겠습니다. 공기랑 접촉을 차단해주는 나 같은 술찌들이 와인을 땄지만 잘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요. 좋더라고요. 얘를 이 음식물 거시기 같은 애를 여기 이렇게 꼽아서 얘를 이렇게 닫으면 진공 안에 공기를 흡수해서 진공으로 보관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엄청 마일드하다. 렬요리사. 내가 렬요리사 연주한테 자랑하는 거 봤지? 오늘은 떡볶이입니다. 새우.
닭가슴살, 새우, 마늘 떡볶이.
맞아. 먹어봐야지. 마이 치즈떡.
괜찮아?
응. 오늘 그렇게 안 매운데? 계란 없어서 좋은데? 새우. 맛있다. 새우 생각보다 되게 이거랑 조합이 좋다.
네.
코스트코 새우. 냉동실 중계 1년. 하지만 맛있습니다. 역시 요리사. 떡볶이 뭔가 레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얘는 되게 상큼하고 가벼운 느낌? 아이 아이 아이, 우리 라빙이야. 라빙아, 여기도 고양이가 있어. 너무 꽁꽁 쌓여있어. 뜯기가 힘들어. 튀김이 되게 바삭하게 잘 왔는데요? 깜짝 놀랐어. 소스는 되게 센 생선가스 소스 같고,
오이 맛 나요?
겨자인 것 같아. 되게 팝콘 치킨 같은 뭔가 그런 느낌. 근데 오늘 그거 봤어? 품절됐더라.
아, 가고요?
응.
돈 없어요.
그래도.
별로 그렇게까지 살 만큼은 아니었어요.
난 완전 딱이던데.
잘 생각해봤는데요.
응.
앞으로 우리 존댓말 써요.
왜요?
그래야 좀 덜 싸우는 것 같아요.
많이 싸워 요새?
SNS에 보면 용용체로 싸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응. 응.
근데 용용체는 못 쓰겠고 그냥 존댓말 쓰기로 해요.
응. 그래요? 되게 평등하시네요.
네. 앞으로 우리 반말 쓰면 벌금 10만 원씩 해요.
네. 말 안 해야지.
무조건이에요.
그냥 돈 벌고 싶으셨던 거예요?
아니요. 저희의 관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한 거예요.
아, 요새 관계가 회의적이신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더 이상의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아서요.
그러니까 관계가 회의적이신가 보네.
화해적이라고요?
회의적.
그게 뭐예요?
부정적.
아니요. 더 발전하기 위한 한 스텝을 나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 더 아껴줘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를 별로 안 아껴주셨나 봐요.
아니요. 누군가가 저를 더 아껴줬으면 좋겠어서요.
딱 걸린 것 같은데요?
너무하네요.
누가 그랬어요?
뭐가요?
누가 그렇게 하는 걸 추천해줬어요?
혼자 생각을 해보다가 서로도 뭐 존중을 해줄 수 있고 아껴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특히 싸우거나 할 때 존댓말을 쓰면 한 번 더 생각을 할 것 같아서요. 말을 할 때. 근데 어떤 분은 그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씀을 잘 안 하셔서 돈이라도 걸어야 좀 조심하시지 않을까 해서 생각해봤어요.
돈 벌고 싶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그리고 그 모인 돈으로는 냉장고 사시는데 보태 쓰세요.
네. 냉장고를 벌써 사버리면요?
그 할부값으로 갚으세요. 어차피 지금 제가 100만 원 보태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 게임에서 제가 이겨서. 괜찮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 별로 생각이 없으신가 봐요.
뜻을 잘 모르겠네요.
왜요? 아, 조건은 안 걸고 싶은데 조건을 안 걸으면 안 하실 거잖아요.
네.
아, 진짜 짜증나네요.
우리 쭈꾸미 없이 살 수 없는 사람들인가 봐.
떡 추가도 했어 내가.
집에 떡인데 뭘 잘했어. 어제 늦게 자서 너무 피곤하다. 오늘 바빴어.
고생했어.
설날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네.
가게?
난 어차피 뿌용이 때문에 계속 집에 있어야 돼서 그럴 거면 일해도 상관이 없어갖고.
아, 그리고 저희는 서로 존댓말 쓰기로 했지만 가게 너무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싸울 때만 존댓말을 하기로 했어요. 괜찮지? 별로야?
생각을 해보자.
어제 존댓말 하니까 말 진짜 안 하더라 너.
이것 봐. 홍일 먹어.
너 먹어 너.
왜?
응? 큰 거 못 먹어.
오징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치?
와, 진짜 크다. 얼마나 큰지 보자. 이만합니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